마이크 대고.
저희랑 똑같이 먹을 거예요?
그렇게 먹으려고요? <laughs> 좋았어, 좋았어.
그러면 우리가 마이크를 대고 하나, 둘, 셋 하면 한번 얘기해보세요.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먹!
부먹 누구냐? 부먹 누구야?
부먹 누구예요?
부먹 누구예요?
너지.
내가 지금 선우 형도 부먹을 했어요.
우리 맨날 찍먹하지 않았어?
찍먹 아니에요?
우리가 이럴 거면 왜 동시에 이구동성 하자 그러는데?
아니, 우리가 원래 찍먹이잖아.
이렇게 되면은 좀 창피한데?
아니, 다시.
다른 거 다시 한번 해볼까? 다시.
우리 입 맞을 때까지 합시다.
안 찍먹이야.
딴 걸로.
찍먹이지.
다른 거.
아, 오케이.
짜장면 짬뽕.
오케이.
아, 오케이.
잠깐만.
짜장면 짬뽕.
이거 저한테 맞춰주세요.
짜장면 짬뽕이에요?
짜장면 짬뽕 저한테 맞춰주세요. 저한테 맞춰주세요.
오케이.
뭔지 알죠?
아, 형한테 맞춰달라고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짬뽕! 그렇지.
아, 네.
역시 몬스타엑스. 난 짜장면 안 먹거든.
물냉 비냉이래, 물냉 비냉. 근데 나 이거 진짜 모르겠어.
이거 그만.
이거 호불호가 확실해.
같이 냉면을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나한테 맞춰줘, 나한테.
물냉 비냉 마지막 물냉 물냉 비냉.
민혁이한테 맞춰.
물냉 비냉.
물냉?
너가 뭘 먹는데?
제발. 야, 잠깐만, 목말라. 하나, 둘, 셋. 물냉!
아!
엇갈렸는데?
물냉이요, 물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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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냉.
냉면은 물냉.
그럼 물냉이지.
물냉이요.
냉면 물냉. 고마워요. 그 다음에 다음 친구 자.